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자꾸만 처지는 엉덩이, 자꾸만 처지는 엉덩이, 엉밑살을 바짝 올려볼 수 있는 그런 운동법을 준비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오늘도 오운완 외치러 출발하시죠. 자, 저희 첫 번째 동작은 우리 네발서기 자세. 네발서기 자세로 준비하실 거고요. 네발서기 자세 준비하시고 우리 다리 한쪽, 오른쪽 다리를 하늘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어떻게? 차듯이 하늘로 쭉 찬다 느낌으로 쭉쭉 올려주세요. 이때 엉덩이 힘 개입돼요. 쭉 올려주시면서 너무 허리가 이렇게 꺾이게 올리지 말아주시고요. 내 허리가 중립을 유지한 상태에서까지만 허리가 이렇게 꺾이지 않게 그 상태에서 뒤로 발을 차주시는 거예요. 계속 찰 거예요. 이때 엉덩이 개입되고요. 찬다고 해서 너무 팍 이렇게 차는 느낌을 주시면은 오히려 우리 오금 쪽이나 이렇게 종아리 근육 이렇게 놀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쭉쭉 차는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차는 느낌으로만 다리를 쭉쭉 뻗어주실 거예요. 쭉쭉 쭉쭉. 자, 반대쪽 갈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쭉. 이때도 귀 어깨 멀어지게 엉덩이에 자극 들어가요. 너무 각을 많이 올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워밍업 정도의 단계이기 때문에 너무 위로 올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나는 다리가 쭉 뻗어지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최대한 엉덩이 힘으로 허벅지를 들어 올린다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천천히 돌아와서 우리 자극 들어갔다면은 천천히 돌아와서 잠깐 쉬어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다음 동작 넘어갈 건데 다음 동작은 조금 더 상체의 각도가 낮아져요. 우리 팔꿈치로 상체 낮춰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똑같이 다리를 차주실 거예요. 그러면 허리에 무리 없이 우리가 다리의 각도 자체가 올라가겠죠.
소변 참는 느낌 계속 주실 거고요. 허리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 거예요. 복부 힘줘서 우리 허리 꺾이지 않도록 조심조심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도 똑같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쭉 하늘로 내 척추의 각이 맞도록 쭉 최대한 올릴 수 있을 만큼 허리가 상체가 낮춰져 있기 때문에 허리가 많이 꺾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올릴 수 있을 만큼의 최대한의 높이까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도 <clears throat> 귀엽게 멀어지게 천천히 돌아오시고 뒤로 엉덩이 쭉 빼서 스트레칭 잠깐 할게요. 자, 다음 동작은 누울 거예요. 마지막 동작인데 누워서 해주실 거예요. 누워서 우리 무릎 세워서 누워주실 거고요. 그 상태로 브릿지 갈 건데 우리 골반 넓이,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로 오픈해 주실 거고요. 무릎 사이에 주먹 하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 여유 공간이 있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엉덩이 힘으로 골반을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게 가능하다. 여기서 밑으로 내렸다가 다시 up. 엉덩이 힘으로만. 엉덩이가 확 조여지는 게 느껴지셔야 되거든요. 엉덩이가 조여지는 느낌. 우리 무릎이나 이런 데 혹시 아프신 분들은 우리 다리의 위치가 너무 가까워서 아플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다리의 위치를 이렇게 멀리 멀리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무릎에 자극 들어가면 다리 위치 바꿔주세요. 오로지 엉덩이에만 자극 들어갈 거예요.
복부 힘 줘서 허리에 무리 가지 않도록 해주시는 거 항상 중요해요. 내 엉덩이가 이렇게 옹졸하게 탁 모이고 있구나, 이걸 느끼셔야 돼요. 엉덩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탁 모이는구나. 소변 참는 느낌 주시면서 올라왔을 때 빡! 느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잠시 버텨줄 거예요. 버텨주시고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하나하나 바닥에 붙여서 내려와 주시고 옆으로 굴러서 일어나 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저와 함께 엉덩이 이렇게 up 할 수 있는 운동 해봤는데 어떻게 자극 딱 느끼셨나요? 엉덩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자극 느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운 근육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좌식 생활을 많이 하면서 엉덩이의 기능을 잃어버리신 분들, 엉덩이에 어떻게 힘을 줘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들, 나는 엉덩이에 힘을 줬다고 줬는데 엉덩이에 힘이 안 들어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천천히 엉덩이 운동을 하면서 우리 소변 참는 느낌 주시는 거, 그리고 엉덩이 이렇게 손으로 터치해서 꾹꾹 눌러보세요. 꾹꾹 눌러보시면서 내가 타겟하고 있는 머슬에 이렇게 힘이 잘 들어가는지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은 계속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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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을 계속 하신다면은 분명히 내가 만져보지 않아도 아, 자극이 잘 들어가고 있구나를 느끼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요. 천천히 step by step으로 우리 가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